10이 되면 앞으로 한 자리 나아간다. 자, 우리 친구들 0.2라는 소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0.2는 0.1이 두 개인 수이기도 하죠. 자, 그럼 만약에 두 개가 아니라 20개가 있다라고 해봅시다. 그럼 0.2가 20이면 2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소수점은 우리 친구들 2는 자연수긴 하지만요. 자연수 뒤에도 사실은 소수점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. 필요할 때 짜잔 하고 꺼내서 우리가 쓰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2는 2.0이라고 봤을 때는 자, 소수 첫째 자리 1의 자리라고 봤을 때 어때요? 앞으로 한 자리 나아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0.1이 3개인 수는 0.3이죠. 0.1이 30개라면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은 개념은 내가 이해했는데 적용할 때는 헉, 뭐였지 생각이 안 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지금 선생님하고 배운 개념을 꺼냈으면 되거든요. 잘 보세요. 0.1이 3개예요. 그죠? 그러면 0.1이 30개다. 3개하고 30개하고 비교했을 때 10배입니다. 그러면 0.1이 3개라는 거는 우리가 0.3인 거거든요. 그럼 0.1이 30개라는 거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. 아, 0.3의 10배구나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. 맞아요. 그럼 0.3의 10배는 10이 되면 앞으로 한 자리 나가니까 바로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30개 아니면 40개 이렇게 몇십 개 또는 뭐 몇백 개를 알 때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헷갈려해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0.1이 만약에 300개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그때는 어때요? 3개의 몇 배? 100배입니다. 그죠? 얘는 100배이기 때문에 아, 이는 0.3의 100배가 될 수 있어요. 100배라는 거는 10배를 두 번 한 거거든요. 그러면 3에다가 또 한 번 10배를 하면 이제 자연수니까 끝에 0을 하나씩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30이 됩니다. 자, 이처럼 우리 0.1이 몇 개부터 출발을 해서 몇 배가 되냐, 이제 10배가 몇 번 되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요. 헷갈리지 않고 그 수를 구해낼 수가 있답니다.